안녕하세요. 오늘 까볼 것은 포켓몬 카드가 아닌 포켓몬 스낵입니다. 이거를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많이 못 봤는데 8세대로 신규 출시가 됐어요. 자시안 자마젠타, 그리고 데덴인가? 아니, 모르페코? 아니, 모르체코, 리자몽, 이상의 꽃, 거부광, 뮤, 피추, 조로아크, 루카리오, 기억 안 나고요. 루기아, 아무까오, 모르고요. 몽파치, 그리고 자시안 자마젠타 이렇게 있는데 그 밖에도 다양한 스티커 40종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요런 것 요런 것 이렇게 스티커의 모양, 포켓몬 모양 스티커고요. 그리고 가끔씩 볼록 스티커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런 것 이렇게 휴대폰 뒤나 종이, 책, 노트, 컵, 이렇게 이런 데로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싶은 거는 뮤 하고 리자몽, 조로아크, 거북왕 이상의 꽃, 루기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다른 전설 포켓몬들도 갖고 싶어요. 갖고 싶네요. 이 안에는 스낵과 같이 있고 10개의 가격이 인터넷으로 본 결과는 거의 대부분 다 한 15,000대 이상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. 대충 다 뜯었고요. 이렇게 보면 박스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. 일단은 되게 얇고요. 보시다시피 포켓몬 카드가 일본에서 출시한 거다 보니까 그대로 일본어로 그대로 적혀있어요. 뭔 말인지 모르겠고요. 이 울고복인가? 일단은 여튼 이 친구가 여기 있네요. 혹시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이게 여기 이 카드가 나온, 이 스티커가 나온지 궁금하네요. 그리고 여기 뒤에는 미로가 있어요. 이 사다리 타기가 있는데 사다리 타기 그냥 하면 쉬운데 근데 그래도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해서 펼치면 이거를 다시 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푸는 거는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시면 좋겠고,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기 안쪽에 되게 안쪽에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거 거꾸로 이렇게, 그래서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거를 잘못하고 깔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또 따로 나중에 먹어도 좋고, 그리고 이제 이거를 그냥 따로 까도 된다는 점이 좋은데, 지금 제가 만지는 건 볼록 스티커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설 아니면 환상이 좀 떴으면 좋겠네요. 잘 안 가지네. 피카츄 나왔습니다. 메인 카드, 아, 메인 포켓몬, 지우의 스타트 포켓몬 피카츄. 볼록이네요. 이게, 원래 볼록인가? 잠시만요. 다시 보겠습니다. 볼록 스티커도 있어야지 볼록 스티커가 전부 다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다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피카츄가 이게 넘버가 1이었네요. 그럼 피츄는 얼마지? 000? 아무튼 그리고 맛은 우유와 함께하면 더 맛있고 칼슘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아마도 다른 박스로도 이렇게 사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펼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인가? 여기 또 뭐가 있죠? 이렇게인가 설마? 여튼 여기 또 뭐가 있고, 이건 제대로 잘 모르겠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. 피카츄 001번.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까는 맛이 있어요. 일본 특유의 이런 그게 있죠.
되게 까는 게 재밌군요. 붙이는 거는 하지 않고 그냥 모아두겠습니다. 다시. 아, 그래요. 그냥 살짝 웃기긴 하지만 슬리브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나게 큰 슬리브. 원래는 우리에겐 보통이지만 스티커들에겐 엄청나게 큰 슬리브. 여기도 아닌데? 여긴데? 어쨌든 예쁘죠? 근데 그래도 뺍시다. 슥슥. 확정적으로 피카츄가 나오는 건 아닌데 피카츄가 나와서 기쁘네요. 그래도 지금 스타팅 포켓몬인데. 전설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또 안 유명한 그런 것도 아닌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증명이 됐어요. 여기 있다고 해서 여기 팩 안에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. 포켓몬을 get. 아마 8세대에서 추가된 것 같죠? 맞죠? 원래 이런 거 없었어요. 이런 그런 거 없고 그냥 대충 뭐 루기아 거북왕, 리자몽, 이상해씨, 이상해 꽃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있었는데 폴리곤 없었던 것 같아요. 폴리곤 없었어요. 폴리곤. 다음 나중에 된다면 꼭 뮤를 뽑고 싶네요. 안녕. 안녕.